안녕하세요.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카페 담임이자 리바이벌센터 대표인 양범주 목사입니다. 2023년 11월 21일 화요일 21세기 두란노서원 QT 말씀 페북두란 66운동 말씀입니다. 오늘 QT 본 말씀은 구약성경 역대상 12장 18절 말씀, 그때 성령이 30명의 우두머리 아마새를 감싸시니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혹 음성과 함께 글용도 보실 분들은 아래 제목 바로 밑에 더보기 누르시면 상세상 및 전체 내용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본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성령이 30명의 우두머리 아마새를 감싸시니 이르되 다윗이여 우리가 당신에게 속하겠고 이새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함께 있으리니 원하건대 평안하소서. 당신도 평안하고 당신을 돕는 자에게도 평안이 있을지니 이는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을 도우심이니이다 한지라. 다윗이 그들을 받아들여 군대 지휘관을 삼았더라. 역대상 12장 18절 말씀. 아멘. 묵상 나온 내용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아래 본문에서 알 수 있듯이 성령께서 다윗 왕을 따르는 용사인 아마새에게 강렬하게 임하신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이고, 심지어는 그 전에 사무엘상 10장 10절에서 그들이 산에 이를 때 선지자의 무리가 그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 크게 임함으로 그가 그들 중에서 예언을 하니 라고 증거되어 있는 것에서도 알 수 있듯이 사울에게도 한때 성령님께서 강렬하게 임하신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그러한 성령님 임재와 역사와 충만하심들에 있어서 구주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말씀 육신되어 오시기 전에 오실 메시아를 믿고 의지했으며 몽학선생 같은 율법의 안내를 받고 있었고 시내산에 내려온 모세의 얼굴빛 광채를 감당할 수가 없어서 수건을 가리지 않으면 안 되었던 때인 구약의 시대와 참으로 구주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이후의 시대와는 하나님 아버지 뜻과 약속과 통치에 따라 시간과 계획과 섭리에 따라 그 모양과 정도와 강도들, 행태와 방법과 경험들에 있어 차이들은 당연히 있을 수가 있는 것이겠지만, 분명한 것은 그러한 성령님의 존재와 실체들, 역사와 강렬하심들이 단지 구주 예수님의 공생애 때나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 또한 초대교회 공동체의 시기 오늘날 이 시대에서만 가능하고 유효하며 한정되고 경험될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심각한 착오와 오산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진짜 그러한 성령님의 역사들, 게다가 강렬하심들은 하나님의 창세부터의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아래 본문에서와 같이 하나님의 뜻과 영광을 위해 용맹하고 신실했던 아마새에게도 상황에 따라 함께하고 가능했던 것이고, 다윗 왕에 있어서도 그랬으며 사실상 다윗이 블레셋의 거인 장수 골리앗을 쓰러뜨렸을 때도 직접적 경험적 면에 있어서 성령의 역사와 실체가 없었다면 불가능이었던 것이고, 특히 구약의 모든 선지자들이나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에 있어서의 계시와 증거들, 하늘의 힘과 이적들 등에 있어서도 마찬가지가 아닐 수 없는 것이며, 실제 조금만 통찰해봐도 아래 본문에 포함되어 있는 역대상에 기록되어 이 세상에 존재할 수 있고 우리 인생들에 접할 수 있게 된 현실적 실질적인 힘부터도 성령님이 아니실 수 없는 것입니다. 실상 따지고 보면 아래 본문의 아마새나 다윗 왕 등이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하게 된 이들이 아닐 수 없는 것이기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담과 하와 때부터 그들이 오실 메시아를 믿고 의지하며 구원에 참여하게 될 수 있는 것일 뿐 아니라 제약들과 싸우고 범한 제약들에서는 자복하고 돌이키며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더욱 사모하고 가까이하며 살아있는 믿음이 될 수 있도록 미리 구주 예수님에 대해 보이시고 안내하시며 연계될 수 있게 하신 다양한 예표 모형과 그림자들, 약속과 계시와 상징들 등을 통해 정말 말 그대로 오실 메시아를 믿고 구원에 참여하게 됨에 있어서도 직접적 경험적으로는 하나님 아버지 창세전부터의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 영이시자 그러한 오실 메시아 곧 구주 예수님의 이름에 약속되신 성령님으로 인해 오늘날 우리들과 근본적으로는 조금 더 다를 바 없이 천국과 영생의 백성으로 거듭나게 되고 본질적으로 말씀의 백성으로 뒤바뀔 수 있게 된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말씀과 함께 홍해바다 갈라지고 말씀대로 여리고성이 무너지며 게다가 하나님 아버지께서 말씀을 무의 소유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심에 있어서도 심지어 창세전에 있어서도 더 나아가 구세주 십자가와 부활사건 이후 대략 2000년이나 지난 오늘날 우리들이 실제로 단지 믿음을 가지고 구원에 참여하게 되고 마치 목욕하여 통째로 하나님의 것이 되며 일상의 삶에서 살아있는 말씀의 신앙과 함께 온갖 하늘인과 구원의 일들, 복음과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을 생생하게 누리고 경험할 수 있는 것일 뿐 아니라 정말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올려드리는 기도들에 있어 실질적인 응답들이 가능하고 더군다나 세상 끝날에 말씀대로 신앙 몸으로 부활케 될 수 있는 것도 직접적, 현실적, 경험적, 실질적인 면에 있어서는 성령님의 이초 역할이 아닐 수 없는 것이며 사실 성령님이 아니시라면 누리고 성취케 됨이 불가능한 일들인 것입니다. 그런 모든 사실 이치와 실제들이 참으로 마땅하고 심히 당연할 수밖에 없음은 우리 인생들 일상에서 또한 세상 끝날과 부활과 영생에 이르기까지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하나님과 구원일들마다 근원적으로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하나 되심으로 인한 역사들이 아닐 수 없는 것이고 그러한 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 그 존재와 개념상 구약과 신약시대 오늘날 우리들 모든 역사들 심지어 천창조 창세전 세상 끝날과 영원에 이르기까지 잠시라도 분리 별개 변개일 수 없는 반면 언제나 함께 계시고 그 역할도 완벽하게 조화되시고 완전히 하나 되시 한 뜻을 이루시는 분이 아닐 수 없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그 위치의 역할에 따라 모든 주권 통치와 섭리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상상도 못할 사랑 은혜와 능력으로 창세전부터 뜻하시고 계획하시며 약속하시고 예정하시며 준비하시고 진행하시면서 그 시간에 따라 하나하나 나타내시고 경험케 하시며 성체당하신 일반 은총이든 특별 은총이든 간에 어쨌든 모든 하나님과 구원의 일들마다 특히 믿음으로 값없는 은혜와 공짜 같은 선물의 역사에 있어서 바로 그러한 하나님 아버지께서 사랑 은혜와 긍휼의 하나님이실 뿐 아니라 공의 양평과 질서 하나님도 아니실 수 없는 분이기에 반드시 단 하나도 단 한 번도 없이 온 세상과 전인류 모든 시간 공부하듯 크신 성자이면서 구원자시며 중보자시고 특히 하나님 우리 인생들 사이에 길과 통로와 접점도 위치에 가신 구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목숨값으로 시대와 나를 넘어 모두 다 이루신 구원에 지게 되지 않을 수 없는 것이고 게다가 직접적 현실적 경험지 면에 있어서는 그 위치에 역할에 따라 하나님 아버지 영시자 구주 예수님의 약속되신 분이며 시공을 넘는 전지전능 하늘의 힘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모든 뜻과 약속과 말씀들을 다 실행하시고 특히 그 한가운데 계신 구주 예수님 십자가에서 그 목숨을 다 이루신 구원 일들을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믿음과 함께 말씀대로 모두 실제가 되게 하신 성령님과 별개일 수 없는 것이고 사실은 전적으로 완전히 실상 상상 이상으로 연계되어 있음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계속 페북도 66운동은 데살로니가 후서 파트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을 말미암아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제가 예수를 보겠습니다. 아무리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하게 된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이라고 하더라도 참험한 세상, 제약들이 심히 가득한 세상에서 우리 주님께 말씀의 약속들이 이 세상에 다시 오시는 날까지 또는 이 세상의 삶이 다한 날까지 연약한 육신의 몸을 입고 살아야 하는 것인데, 세상 그 주변이나 가까운 지경에서도 날마다 생각보다는 악한 자들이 많을 수 있고 순간순간 별의별 일들이 다 있을 수 있으며 미혹과 유혹들도 심하기도 하고 갑작스러운 사고나 홍수나 강풍 같은 일들 등도 얼마든지 있을 수 있으며 무엇보다 악한 세력도 우는 사달같이 상켓자를 두루 찾고 있기도 하기에 세상 우리의 힘으로 또 세상의 방법들로는 제대로 맞서기가 힘든 것이고, 특히 살아있는 믿음이 되고 주님의 사명을 잘 감당하기는 사실상 불가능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백성들 은혜 없이는 하늘 힘이 없이는 제대로 설 수 없고 깨어있는 믿음이 될 수 없다는 것인데, 진정 삶의 자들의 사회 현장들 크고 작은 모든 일들에 있어서 처음에 믿음 구원에 참여하게 된 사랑이 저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창조부터 뜻과 약속과 섭리하에서 날마다 순간마다 사도 바울처럼 오직 아무 구주 예수님만을 자랑하고 그 십자가를 붙잡으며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바로 그 약속되신 분일 뿐 아니라 이미 함께 하시며 역사하고 계시는 성령님이라 하늘의 힘과 은혜를 더욱 갈망하고 의지하며 실제로 충만하게 얻고 누릴 수 있어야 하는 것이고, 그로 인해 더 죄와 싸우면서 더욱 말씀의 신앙이 될 수 있는 것이, 그러면서 갈수록 더 말씀에 계신 성령님으로 충만해지고 근원적으로 말씀 그 자체이시고 오직 말씀과 되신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심으로 인한 하느님과 구원 일들 등이 더욱더 생생하고 풍성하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구주 예수님 십자가 목숨값 구원에는 모든 주권과 통치 섭리 하나님 아버지로 인해 그 뜻과 약속과 인도하면서 창세부터 계획하시고 약속하시며 준비하시고 진행하시면서 그의 시간에 따라 하나하나 맛보게 하시는 상상도 못할 사랑 은혜와 능력의 일들, 곧 영원한 샘물처럼 솟아나는 진정 온상 온우주보다 더 큰 하늘의 힘과 은혜들, 능력과 생명들이 순간순간 역동하고 있는 것이고, 특히 직접적 현실 경험적으로는 그 위치에 갈 따라 하나님 아버지 영이신 분일 뿐 아니라 바로 그 예수님 이름에 약속되시고 예비되신 보혜사 성령님께서 전지전능의 하느님으로 시공을 넘어 믿음과 함께 말씀대로 역사하시면서 하나님 아버지 모든 뜻과 약속 말씀들을, 특히 그 한가운데 계신 구주 예수님 십자가에서 온상과 전인류 모든 생각과 더 크신 성자이신 그 목숨값을 다 이루신 대속과 대신 나음과 화평 등과 같은 구원 일들을 하나하나 모두 실제가 되고 경험이 될 수 있게 하시는 것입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진정 내 힘과 이 세상 능력이나 방법들이 아니라 구약 믿음의 선배나 그리스도와 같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담과 하와 때부터 오실 메시아를 믿고 의지하며 구원에 참여하게 될 수 있는 것일 뿐 아니라 제약들이 아닌 말씀에서나 말씀의 요청으로 살아있는 믿음이 될 수 있도록 미리 구주 예수님에 대해 보이시고 안내하시고 연계될 수 있게 하신 다양한 예표와 모형과 그림자들, 약속에서 상징을 통해 정말 말 그대로 오실 메시아를 믿고 의지했든지 또는 오늘 우리들과 같이 오신 메시아를 믿고 의지하고 있든지가 어쨌든 반드시 오직 한 분 구주 예수님으로 인해 진정 직접 현실적으로는 바로 그 이름에 약속되신 성령님으로 인한 시공을 넘는 하느님과 은혜를 덧입어 매사의 순간순간 죄와 세속과 정욕 등에서 돌이키며 자복하고 싸우면서 더욱 말씀의 신앙이 되는 것, 곧 좀 더 넓게는 말씀과 기도와 찬미, 경배, 예배, 헌신, 성경, 교제 등에 힘쓰고 가장 우선으로 두는 신앙이 되는 것이 살아있고 깨어있는 믿음인 것이고, 생각에서 아주 중요하며 긴급하고 절대적인 것이며, 무엇보다 본질적으로 바로 그러한 말씀의 신앙, 말씀의 증가와 함께 말씀기도와 찬미와 예배, 영신, 성령님을 더욱 충만케 되는 것이고, 그로 인해 그러한 하늘임과 은혜들은 더욱더 풍성해지고 갈수록 더 강력해지게 되는 것이며, 그런 중 말씀화 되신 성부성성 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심으로 인한 온갖 모양의 복음의 능력과 하나님 나라의 사건들이 그 자신과 온 지경에 더더욱 넘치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사실상 죄와 세속과 중욕 등으로 잠자고 미지근하며 병들며 죽은다는 신앙과는 반대로 바로 그러한 말씀으로 인한 신앙의 몸부림과 결단과 뜨거움들이 말씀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믿음인 것일 뿐 아니라 강한 군사 같은 믿음이라 할 수 있는 것이며, 진짜 그러한 믿음의 몸부림들과 함께하는 하늘의 힘과 은혜들로 승리한 삶이 되고 축복과 부흥의 통로가 되기도 하는 것인데, 진짜 아무리 험악한 세상이고 아무리 힘든 일들이나 대적들이 가까이에 많으며 심지어 크고 작은 박해와 환난들에 둘러싸여 더 나아가 생각에서 심각하고 위험해지는 현실과 상황들이 된다고 하더라도 단 하나도 빠짐없이 하나님 손안에 있지 않음이 없는 것으로 하나님께 힘주시면 되는 것이고, 실제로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문제와 위기들, 절망과 사망들보다 더 크신 분이고 능히 역전케도 하시는 분인 것이며, 순간순간 지키시고 돌보시며 우리 생각 이상 응답하시고 예비하시며 단 한 번의 실수도 없으시고 결국 모든 합력과 승리되게 하시는 분인 것입니다. 그는 족 본질적으로는 성부성 삼위일체로 하나 되시어 모든 시대와 나라들, 시간과 공간들을 초월해서 언제나 함께 하시고 거기다 완벽하게 조화되시어 한 뜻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이고, 특히 본질적으로 그러한 성부성사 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 그 자체가 바로 말씀이신 것이 오직 말씀하듯이요 다른 말 말씀들 모두 실행하시고 다 이루시는 분위기에 실상 다른 그 무엇보다 말씀의 신앙과 함께하고 더욱 실제하며 생생케 되는 바로 그러한 하늘인과 은혜로 직접 현실적 본질적 측면에서는 구주 예수님 이름에 약속되신 분이시고 말씀의 영이신 성령님이라는 하늘 힘과 은혜로 인해 언제나 인내와 믿음을 잃지 않게 되고 오히려 더 강해지고 신실해지게 되며 사랑과 은사도 더욱 많아지게 되고 능력과 열매들도 더욱더 풍성해지게 되며 필요한 응답이 있을 때까지 생생하게 누리고 경험케 되는 것으로 잘 통찰해보면 직접적 경험적 실질적으로 바로 그러한 성령님의 하늘의 힘과 은혜야말로 아래 본문의 데살로니가 교회의 믿음의 백성과 같이 삶의 자리와 사회 현장들에서 특히 그 어떤 시련과 박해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살아있는 믿음이 될 수 있게 하는 것일 뿐 아니라 갈수록 뜨거운 말씀의 신앙이 되게 하고 강한 군사 같은 견고한 신앙이 될 수 있게 하며 바울 같은 사역자들에게 은혜와 용기를 내는 것이고 더 나아가 남의 사명들도 잘 감당케 하고 어디서 뭘 하며 누굴 만나든 더욱 찬란한 빛을 발하게 하며 뿐만 아니라 그 자신부터 해서 온 지경에 심지어 오늘날 우리들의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영광과 살아 역사하심들 변화와 열매들이 다양하게 생각 이상 상상할 수 넘치어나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성령이란 모든 실체와 누림들, 생생한 강렬함들 등과 연계해서 말씀에서 말씀의 열정에 대해 아무리 강조하고 또 강조하며 반복하고 또 반복한다 해도 조금 더 지나치거나 과할 수 없는 것이 오히려 한없이 부족하고 모자랄 수밖에 없는 것인데, 더 나아가 좀 더 구체적으로 따지고 보면 온 세상과 전인류 모든 세상 공부하듯 크신 성자임이신 그 목숨값으로 십자가에서 모든 것 다 이루신 구주 예수님께서 본질적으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세상에 오시어 말씀도 모든 것 다 이루신 분인 것이기에 말씀의 신앙, 말씀의 일정이 구주 예수님으로 인한 모든 구원의 일들에 있어서도 가장 합당함이 아닐 수 없는 것이고, 뿐만 아니라 모든 주권 통치 섭리 하나님 아버지께서야말로 근본적으로 말씀으로 존재 창조 통치하신 분인 것이기에 하나님 아버지로 인한 창세전부터의 모든 뜻과 약속과 섭리들, 하늘인과 구원의 일들과 복음의 역사들 등에 있어서도 다름 아닌 말씀의 신앙, 말씀의 일정이 가장 합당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하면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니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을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데살로니가후서 1장 3절 4절 말씀. 아멘. 이상 더 많은 자료는 페이스북 검색 양범주, 또 Daum 검색 행복카페교회 리바이벌 설교 게시판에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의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합니다. 모든 문제 하나님으로 치유되시기 바랍니다. 무바지와서 주의 아닌 말씀을 결단하심으로 복음의 날마다 음식을 축복합니다. 더 나아가 시대가 가기 전에 온세상 열방 곳곳에 영적 가슴 부흥의 일들이 더욱 강렬해지기를 소원합니다. 살아 역사하신 만군의 아버지 하나님 사모하고 의지하고 갈망합니다. 이 시간 예비하신 하늘의 힘과 은혜가 있는 줄로 믿사오니 머리끝 발끝 더욱더 충만 생생하고 강렬하게 주셔서 무엇보다 성령님의 권능을 사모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성령님의 권능을 더욱더 생생하고 충만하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충만하게 역사하시기에 합당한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대해 주시옵소서. 저희들뿐만 아니라 민족 국교생 열방 가운데 성령 충만을 갈망하며 성령 충만함으로 가득하게 될 수 있도록 은혜 풀어주시옵소서. 또 십자가 붙잡으며 죄악과 싸우고 말씀기도 찬양으로 무기 삼는 자들이 온세상 천지사방 여기저기에서 일어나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로 인해 영적 각성 부흥의 역사가 불길처럼 이스라엘 가기 전에 일어나게 될 수 있도록 은혜 풀어주시옵소서. 내가 이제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명한다. 이 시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있는 그 어떤 문제와 염려들, 절망과 불가능한 일들이 할지라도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해결되라, 구원되라. 크고 작은 질병들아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치유되라. 심각한 중병이라 하더라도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낫게 되라, 치유되라, 역전케 될지어다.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